한국 축구의 중심 K리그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육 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광주의 선발 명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진혁 골키퍼, 수비라인 이으뜸과 아슐마토프, 홍준호, 김창수, 미드필더 박정수와 최준혁, 여름, 그리고 공격 쪽 세 명의 선수입니다. 윌리안과 펠리페, 엄원상이 선발 출격합니다. 자, 이에 맞서는 부산의 선발 명단, 어, 김정우 골키퍼, 오늘 마음가짐이 좀 다를 것으로 보이고요.
네.
어, 수비 쪽에 박준강, 도스톤백, 강민수, 김문환, 허리라인 박종호, 약간 그 위에 김병오, 이규성, 호물로, 이동준, 역시나 부산의 에이스 이장엽 선수가 최전방에 위치합니다.
K리그 나중에 연말 시상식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다른 무명의 선수들에게 보여주고 싶대요. 그 이런 길이 있다.
아, 네.
노력하면 이런 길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다는 메시지. 아, 정말 멋지더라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통하면서 부산 아이파크가 공격을 준비합니다. 얼리 크로스, 헤더!
요
골대 위를 살짝 지나치고 맙니다.
이동준,
네. 자, 중앙에서 광주의 공격 한번 칠 듯 하다가 아크 정면 쪽 윌리안 들어갑니다.
윌리안,
박스 안쪽 진입. 동료 선수 슬쩍 바라보면서 찍었습니다. 펠리페 헤더 왼쪽으로 살짝.
펠리페. 와, 높아요. 네, <laughs> 높습니다.
아, 오늘도 경기 초반부터 펠리페의 머리가 빛나는데요.
네, 두 명의 브라질리언. 갑자기 예전에 김진규 선수 생각납니다.
네.
지금은 이제 코치지만.
그렇죠. 자, 프리킥 이으뜸의 왼발 휘어주면서 어, 왼쪽으로 밀어넣습니다.
바로 가요! 우와, 들어갔어요!
골! 선제골이 터지는 홈팀 광주입니다.
아슐마노프!
주인공 아슐마토프. 아, 이렇게 오늘 경기 먼저 앞서가네요, 광주입니다.
야, 지금 이 허벅지를 들어올렸던 이으뜸 선수의 왼발 프리킥이 일단 너무 날카롭게 들어갔고요.
네.
지금 키퍼가 일단 일 차적으로는 잘 방어를 했는데 맞고 나오는 리바운드 볼에 대해서 이걸 또 밀어 넣었습니다.
아, 이게 공교롭게 부산의 수비 선수 맞고 공이 머물러 있었어요.
김문환 맞았네요. 김문환.
예.
키퍼는 잘 쳐냈는데 뭐 지금도 김문환 선수는 어쩔 수 없었죠.
네.
가까운 거리에서 바로 왔기 때문에 김문환 맞고 아슈말노프 네, 놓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광주는 앞선 다섯 경기에서 두 골 오 실점.
어? 지금 체크, 어 지금 on-field review, 그러니까 모니터를 보러 가겠다고 얘기합니다.
네, 뭔가 상황이 좀 분명하게 있었나 봐요.
네. 아, 여기서 광주 선수의 손에 닿았냐라고 하는 거네요.
아, 그렇군요. 공격하는 광주 쪽에서의 박스 안쪽에서 핸드볼 반칙이냐 아니냐 이 부분인데요.
아, 아, 이거를 이거, 어, 이거 진짜 어렵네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거 브이에이아르실에서도 얘기를 한 거고 주심 보고 이걸 보고 판단해달라고 얘기한 겁니다.
네.
이건 돋보기로 들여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현미경 판정.
아, 이거 박병진 주심이 굉장한 부담감과 함께 큰 난관에 지금 봉착을 했습니다.
네. 자, 이제 보고 판정을 합니다.
네. 자, 과연 결과는? 자, 광주의 선제골이냐?
아, 이거 지금 노골 처리하는 것 같아요.
네.
핸드볼 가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 앞으로 갔잖아요. 에, 핸드볼, 핸드볼.
아, 핸드볼 반칙! 아, 득점이 지어집니다.
아, 핸드볼이 선언됐어요.
네.
이규성 선수가 속도감이 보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그러면서도 오른발로 쭉쭉 뿌려주는, 오, 이거 윌리안!
자, 볼 뺏겼어요. 박스 쪽입니다.
자, 윌리안!
윌리안, 윌리안, 수비 태클. 공간 있어요.
접었어요. 와, 골대!
오른발 슛! 골대 맞습니다. 골대 맞았어요.
윌리안!
아, 광주FC 두 번째 아쉬움.
아, 광주 초반에 약간 운이 안 따르네요.
예.
지금은 부산의 수비진의 실수입니다. 미스가 일어났는데 이걸 마무리를 못하네요.
네. 오늘 박종우 선수가 중앙 쪽에서의 역할 어깨 굉장히 무겁습니다. 다시 한번 얼리 크로스. 원거리 쪽 헤더 떨어지는 볼 왼발 샷 골키퍼 정면 골대 맞는 부산입니다.
자, 웰컴! 이야, 오늘 양팀이 골대 하나씩 맞춥니다.
네.
호물로의 왼발 워낙 뭐 좋은 선수기 때문에 야, 이걸 반응했어요.
예. 자, 이진혁 골키퍼의 또 한 번의 멋진 세이브도 있었고요.
세컨 볼을 너무 잘 떨어뜨려줬어요.
아, 그걸 또 다이렉트로 왼발 슈팅.
야, 네.
일 위 팀, 이 위 팀 나란히 승격을 한 팀들이기 때문에 오늘 자존심 싸움이에요. 비록 K리그 원에서는 좀 하위권에 처져 있긴 합니다만.
네. 근데 아직은 뭐, 자, 이거 좋은데요.
자, 펠리페죠. 왼발 슛! 아, 까뭇 깔아잡았던 펠리페.
네.
자, 올 시즌은 K리그 투가 아니고 K리그 원 무대입니다. 자, 광주와 부산의 맞대결. 왼발 쏩니다.
붙였어요?
이으뜸 골대 골키퍼 정면.
우와. 이거 그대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측면 쪽.
아, 왼발감 좋은데요, 이으뜸. 와.
왼발의 달인 이으뜸 뒤쪽으로 살짝 흐른 볼 한번 쳐봤습니다만 태클에 걸렸습니다.
네. 이 장면인데요. 예. 오, 이거 그냥 들어갈 뻔했어요.
직접 골대를 한번 겨냥을 해봤었군요.
네.
이으뜸.
지금 광주 선수들도 일부러 헤딩 안 하고 그냥 빨려 들어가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네. 직진 패스 이정협. 중앙으로 김문환. 호물로 다 들어가죠.
어, 좋은 연결입니다.
김문환입니다. 김문환 더블 크로스 뒤쪽 헤더 바운드 오른쪽으로 살짝 지나치고 갑니다.
자! <laughs> 아, 플라잉 헤더였습니다.
네. 자, 측면 쪽에서 슬금슬금 야금야금. 자, 뒷공간 잘 봤어요. 박스 안쪽입니다.
야, 잘 들어왔어요.
걸렸고요. 더블 크로스 살아있습니다.
이정협.
돌면서 왼발 슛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골! 부산 아이파크가 먼저 앞서갑니다.
호물로.
스코어 일 대 영 호물로입니다.
자, 지금 전반전 막판이었는데 호물로가 잘 쓰는 왼발에 걸렸기 때문에 여지없이 골을 만듭니다.
네.
들어갔던 이 패스가 너무 좋았어요.
네. 아, 여기서.
그리고 이정협 선수가 무리하지 않고 잘 내줬고요.
네. 어.
니어 포스트를 너무 잘 봤네요.
이거는 이정협 선수가 동료 선수를 생각하는 그런 마음 욕심 부리지 않고 잘해줬네요.
네, 이동준 선수의 연결도 이게 좋았고요.
네.
이동준 선수의 연결, 이정협 선수의 이타적 플레이.
네.
그러면서 왼발 니어 포스트를 봤던 왼발 호물로 좋았습니다.
네. 볼은 계속해서 갖고 있는 광주입니다. 자, 구석 쪽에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코너 플랫 휘어지면서 크로스 뒤쪽 펠리페 준비 쏩니다.
요, 걸려요!
빗맞았습니다. 헤더 골키퍼 펀치.
<laughs>
이야,
야, 네.
지금 이 순간 또 한 번의 아쉬운 광주.
아, 지금 반응 잘했네요.
네.
골키퍼 쪽에서.
아, 이게 떨어질 때 펠리페가 이제 딱 조준하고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네. 발리는 힘으로 때리기보다는 임팩트 딱 그, 예, 컨택이 중요한데 너무 좀 힘들어, 힘을 줬던 것 같아요.
네. 부산의 공격. 측면에서 호물로 뒷공간 박스 안쪽에 패스.
아, 나오면 때릴 수 있어요.
이동준 있어요. 아크 정면에서 한번 좋죠.
아, 김병호, 네. 슈팅까지 못 가네요.
네.
아, 정말 펠리페가 집중 견제를 당하고 있네요. 오늘도. 다시 한번 볼 따내면서 박중강 뜁니다.
지금 광주 수비 조직이 조금 흐트러져 있어요.
오른발 슛 골키퍼 펀칭 박중강.
어, 예, 기술적으로 아주 좋은 슈팅이네요.
네.
지금 순간적으로 광주의 수비 조직이 좀 흐트러져 있었어요.
네.
어, 자신의 앞 공간을 내줬기 때문에 중거리 슛 때릴 수 있는 그 지역이 좀 비어 있었습니다.
네. 공간이 열리자마자
무회전 들어왔네. 무회전. 아,
그런 보이는 것, 들리는 것, 심리적인 부분 굉장히 커요. 박종호 아주 크세도 살짝 비껴 지나갑니다.
와우! 이정협.
이정협 오랜만에 지금 머리 한번 맞췄어요.
예. 잘 돌렸네요.
네.
어, 쓰러져 있는데요. 여름 선수.
어, 지금 얼굴을 감싸쥐면서 쓰러져 있는 여름인데요. 아, 여기서 이정협 들어갈 때 네.
아, 네네네.
남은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자, 왼쪽으로 이 패스 기가 막혔고요.
와, 좋아요.
이으뜸 한 번에 왼발 뛰었습니다.
어, 잘 잡았어요.
맞서서 윌리안 기회죠. 윌리안 오른발 슛 들어갑니다.
와, 들어갔어요. 원더골입니다.
윌리안 동점골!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경기의 균형을 맞추는 홈팀 광주입니다.
와, 윌리안 이 왼발, 오른발, 이 오른발 정말 감아차기, 감차 대단했습니다.
예. 네. 네. 아, 감차의 주인공 윌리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딱 그 반경 안으로 잡아놓으니까 퍼스트터치를 잘 잡으면 세컨, 서드까지 저렇게 나가는 거 아닙니까?
예.
와, 좋은 터치, 좋은 마무리. 오른발.
야, 이거는 정말 이으뜸과 윌리안 선수가 여러 나올 수 있는 기술적인 본인의 장점이 충분히 나오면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와, 감아차기. 맞습니다.
다시 흘러나온 볼 여름 전방쪽 선택 한번 접고 오른쪽 밀어줍니다. 크로스 넘어고요. 뒤쪽 윌리안 헤더 오른쪽 살짝 윌리안.
오, 윌리안. 아, 뭐 이렇게 키가 아주 큰 선수는 아닌데 떨어지는 낙구 지점을 상당히 잘 찾았네요.
네. 어, 박수까지 받고 있는 윌리안 선수인데 정말 체격 조건이 뭐 크지 않은 그런 선수인데 어, 제공권 싸움까지 지금 이겨주는 모습이에요.
네. 김종환.
아, 김정환 후반에 들어왔기 때문에 뭐 체력적인 부담 다른 선수들은 없고요.
네.
이동준. 자, 뒷공간 펠리페 열렸습니다.
오! 펠리페!
열렸어요. 펠리페 왼발 슛 들어갑니다.
펠리페!
펠리페 역전골
펠리페 왼발!
펠리페입니다.
완벽한 골입니다.
역전 이 대 일로 앞서는 광주 에프씨입니다.
와, 지금은 광주가 어떤 걸 했냐면은요, 스로인 던지기 공격에는 오프사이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규정을 제대로 이용을 했어요.
네. 아, 표정 살아나죠. 박진섭 감독. 두 경기 연속골 광주 에이스 펠리페입니다. 충분히 시야도 넓고 그런 정확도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의 능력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이동준 중앙 이동 열렸어요.
와우!
왼발 슛 골키퍼 정면 튀어나온 볼.
이야, 좋았어요. 이동준 좋았어요.
야, 이게 반발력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어우, 튕겨나오는 볼이었습니다.
네.
이진혁.
오,
어, 지금은 굉장히 크게 떨어졌는데요.
어우, 이거 숨쉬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순간적으로.
예.
어우, 숨쉬기 어려울 거예요.
네.
숨쉬기가 순간적으로. 호흡이
이게 온 체중이 지금 실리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네, 숨이 턱하고 막힐 텐데요.
완전 떨어졌어요. 예.
아, 이렇게 선수들 부상 장면 다치면은 감독들 마음 정말 아픕니다.
네네.
다 뭐 이게 자식 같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 조금 전과 비슷한 상황, 이동준의 롱스로인 박스 안쪽에 붙이는데요. 밀어넣었습니다.
또, 어, 걸렸어요.
떨어지는 볼 피츠싱크 골키퍼 정면.
아! 야, 이거 잡혔어요.
야! 바로 앞에 있었는데요, 피츠싱크.
아, 이 정도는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 비치신코.
예, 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그 사이.
자, 펠리페 역습입니다.
네, 자, 측면에서 펠리페. 자, 뚫렸고요. 박스 안쪽 오른발 들어갑니다.
와, 기회요. 와, 들어갔어요. 김주고.
광주에프씨 쐐기 골입니다. 주인공은 김주고.
이러면은 경기 끝냅니다.
쐐기 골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거예요.
네,
부산은 빈치신코가 그 뒤에서 넣었어야 됩니다.
네,
그게 못 넣으니까 거의 다 선수가 몰려 있었는데 단 한 번의 역습으로 여기서 쐐기골을 넣어버립니다.
예. 찬스를 살리지 못하니까 곧바로 위기가 왔고 고스란히 실점으로 연결되면서 박진섭 감독이 오른손 주먹을 불끈 쥐어 보였습니다. 부산은 다음 경기가 홈 경기이긴 합니다만 대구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천이죠.
네, 광주가 인천 전북, 부산이 대구 인천.
아, 끝났네요.
네. 자, 이렇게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 육 라운드 경기 광주와 부산의 맞대결이었습니다.